네, 코인정보 수집가 박터져입니다. 자, 오늘 볼 종목 골렘이고요. 제가 골렘 얼마 전에 말씀드렸었죠. 요거 올라갈 거라고. 그러니까 빠르게 저점에서 매수 잡아가시라고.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슬슬슬 상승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앞전에서 이렇게 한번 쭉 뽑아줬던 자리가 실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장대양봉 기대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요. 지금 이렇게 쭉쭉쭉쭉 나와주고 있을 때 이 상승선 타고 같이 가시면은 적어도 지금 보셨던 50%가 아니더라도 30%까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 왜냐면 지금 이 자리가 어디랑 비슷하냐면요. 요 자리랑 비슷합니다. 지금 여기 앞에서 보셨던 요 자리대랑 비슷하기 때문에 적어도 40% 또는 30%까지는 무난히 뽑아주실 수 있는 자리가 바로 골렘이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지금 골렘 같은 거 보시면 여러분들 이 앞전에서도 엄청나게 급등으로 진짜 미친듯이 뽑아먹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절대 만만히 볼 종목 아니고요. 요거 가지고 보시거나 가지고 계신다면은 급등으로 빠르게 단타 치고 빠지면서 수익 정말 빠르게 낼 수 있어요. 지금 3월달 같은 경우도 50% 한번, 이렇게 한 20% 한번 정도 짧게 짧게 치고 빠져줬는데 요 자리가 지금 3월달에 다시 한번 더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4시간 봉으로 봐도 여러분들 거래량이 갑자기 쭉 올라간 거 보이시죠? 거래량이 이렇게 쭉쭉쭉쭉 나와줄 때는 여러분들 이럴 때는 기회다 같이 노리셔야 되고요. 저점일 때 잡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자, 물론 실은 완벽하게 저점은 아니긴 해요. 지금 기준으로 했을 때 원래 들어가면 이쯤이 저점인데 실은 어차피 여기 들어가신 분들이 여기 털고 나오셨을 거잖아요. 제가 그때 그렇게 문자 드렸고 여기 털고 다 나오셨을 거고 새롭게 시작할 때에는 그래도 지금이 약간의 저점, 살짝 이 자리가 아쉽긴 합니다만 완벽한 저점의 자리는 이 자리였고 제가 그때 영상 찍어서 문자 드렸었죠. 저점이었지만 만약에 놓치시고 못 들어갔다라고 하신다면 지금 금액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소액으로 내가 지금 알트코인 조금 불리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지금 자리 나쁘지 않습니다. 자, 딱 중간 자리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지금 골렘 같은 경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 자리까지 충분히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못 가도 이 자리까지 기본의 자리를 회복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지금 매수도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카시 네트워크가 아까 10이었죠? 1, 2, 3, 4, 5, 6, 7, 8. 자, 어쨌든 20위권 안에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약간 계속해서 며칠 동안 양봉만 나와주고 있다. 이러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소수의 거래량만으로도 굉장히 급격한 양봉 슈팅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점일 때, 금액대 괜찮을 때 잡고 들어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물리신 분들 계신다면 이렇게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00만 원 물렸어요. 제가 지금 이게 여유가 50만 원밖에 없습니다라고 하시면요. 지금 50만 원 매수 들어갔다가 얘가 올라갔을 때 50만 원의 수익만큼만 빼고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80만 원 정도 될 수도 있겠죠. 이만큼만 빼고 나오시면은 어쨌든 요거 물린 거는 일단 물린 거대로 가지고 계시면서 급등자리 노렸다가 냅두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소액만 가지고도 단타로 빠르게 수익률을 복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요런 거 타이밍 잡기 힘드실 수 있어요. 말씀드렸지만 나도 문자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거든요. 자, 그래서 타이밍 잡을 수 있게끔 제가 문자 정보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8315-4679로 정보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런 식으로 급등 종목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전량 매도를 좀 많이 추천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장타를 일단 하지를 않아요. 알트코인 워낙 변동이 많다 보니까 장타하면 조금 많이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장타보다는요. 이렇게 아예 턱 밑에서 잡고 머리 끝에서 딱 매도 다 털고 내려오는 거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매수 잡았고 매도 잡았습니다. 다 안 털었으면요. 어차피 세력들이 이쯤부터 무조건 다 털고 나오면서 개미털기 진행되기 때문에 쭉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다시 내가 똑같이 매수했던 이 자리 또 돌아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저는 전량 매도를 추천드립니다. 자, 마찬가지로 주피터 같은 경우도 쌍둥이 장대 양봉 나와줬었죠? 들어갔다가 나왔어요. 안 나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다시 그 자리 또 똑같이 도드리고 돌아갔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 매도 1번, 매수 매도 2번 이렇게 두 번 먹었습니다. 주피터도 효도 종목 중에 하나예요. 급등 굉장히 반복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것도 잘만 종목 잘 보시면은 수익 굉장히 좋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아예 전략 매도 이런 식으로 문자를 이제 코인을 하다 보니까 자, 보시면요. 수익률 자체가 12월 달에는 400만원대로 5천만원대 1200% 가지고 나와줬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1월 달에는 6천만원, 600만원대로 6천만원대 1018%, 그리고 2월 달에는 1200만원대로 9천만원대 1500% 수익률 가지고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단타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정말 수익 가지고서 가능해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8315-4679로 문자로 정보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30% 곱하기 4번 먹으면 120%인 거 아시죠? 100% 곱하기 4번 먹으면 400%인 거 아시죠? 반복되면 1000% 금방 나옵니다. 여러분들도 알트코인 돈 벌어갈 수 있어요. 자, 다만 또 그럴 수가 있어요. 나도 문자 정보 받아보고 싶긴 한데 이거 유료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드리는 문자는요, 100% 무료 문자 정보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뭐 금전돈 요구하지 않아요. 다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가 지인들과 정보를 나누기 위함도 있고 그리고 채널을 키우기 위한 목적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에, 해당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거 두 가지면 영상 찍고 문자 보내드리는 큰 힘 되니까요. 두 가지 부탁드리면서 잠시 정보 영상 드리고 올게요. 알트코인 이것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이미 트럼프 당선 직전부터 어마어마한 폭등을 보여줬었죠. 이때 우리는 이 심상치 않은 흐름으로 큰 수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어때요? 당선 이후에도 미친 급등, 미친 흐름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먹고 나왔다. 바로 11월에도 폭등을 맞았었는데 1월에도 폭등을 맞았다. 바로 가까이 2차 폭등까지 먹고 나왔던 거죠. 그래서 1월 달에도 저한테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한해서 제가 매수가, 매도가 문자 다 넣어드렸었습니다. 대부분 수익률이 어떻게 나왔죠? 50% 이상 먹고 나오셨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트럼프 지금 보시면요. 퇴임 전까지 5배 이상 뛴다. 이후에 상승 때 두려야 될 것. 자, 지금이 바로 적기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임기를 보고 있을 때 아시겠지만은 친암호화폐 성향의 정책을 펼친다고 예견했고 지금 트럼프 자신도 가족들도 코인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5배 가까이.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비트코인이 대장주가 올라가면 뭐다? 알트코인들도 전부 다 올라간다. 자, 이 시점에서 그러면 우리가 조금 저비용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나도 알트코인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자, 바로 밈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저비용으로 도전할 때 굉장히 좋은 게 바로 밈코인이에요. 자, 대선 이후 밈코인 폭등했습니다. 우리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93.62%, 페페도 46.53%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2025년도, 뭐 24년도에도 자, 지금 보시면은 88%, 350% 이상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너무나 많은 분석가분들이 예상을 하는 게 뭐냐면요. 강력한 반등 보일 것, 무려 840%, 333% 이상 올라갈 것을 예상을 하고 있다. 자, 밈코인 같은 경우 여러분들 굉장히 가벼운 금액으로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정말 좋은 코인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금 보시면은요. 이때가 지난 트럼프 당선 바로 그쯤에 바로 보여줬던 이 알트코인 중에서 밈코인들의 미친 폭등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가상자산의 투자자들 약 45%가 2024년도에 뛰어들었어요. 코인 실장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지 세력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밈코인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급등 종목이라고 해서 문자 잡고 넣어드렸었습니다. 밈코인 가지고도 수익률 꽤 좋게 나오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밈코인 또는 다른 코인 종목들로 얼마만큼 벌었냐, 이렇게 투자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저도 진짜 50만원 가지고 시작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24년도 11월에는 963%, 1200%, 1000% 이상 지금 수익률을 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정보 나누면서 여러분 통장도 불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내드린 정보 100% 무료 문자 정보입니다. 전 여러분들께 뭐 금전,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골렘 돌아와서 여러분들 요 종목 자체가 지금 아예 뭐 호재가 없는 것도 아니고 전망이 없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잘만 주시하시면 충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양봉 쭉쭉쭉 계속 싸워주고 있고 매수세가 올라가고 있을 때 이렇게 되면 세력들이라던가 고래들이 함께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승 추세 슬 탔을 때 같이 잡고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타이밍 잡기 조금 힘드실 수 있죠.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아래 보이고 있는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정보라고 주셔도 괜찮고 보고 있는 종목으로 보셔도 괜찮고 또는 골렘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급등 문자 정보 넣어드릴게요. 대신 부탁드리는 것 딱 두 가지였죠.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좋은 차트 정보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